너에게 나 하고 싶었던 말 고마워 미안해. 함께 있어서 할 수 있어서 웃을 수 있어.
정말 고마워서 내 손을 놓지 않아줘서 힘을 내볼게. 함께 있다면 두렵지 않아.
내가 늘 웃으니까 내가 웃음나 봐. 하지만 웃을 거야. 날 보고 웃는 너 좋아.
자꾸만 도망치고 싶은데 저 화려한 큰 무대 위에 설 수 있을까 자신 없어.
지금까지 걸어온 이 길을 의심하지는 마. 잘못된 길이 때론 지도를 만들었잖아.
혼자 걷는 이 길이 막막하겠지만 느리게 걷는 거야. 천천히 도착해도 돼. 술 한잔 하자는 친구의 말도 yeah, yeah. 의미 없는 인사처럼 슬프게 들릴 때 날 찾아와.
괜찮아, 잘해온 거야. 그 힘겨운 하루 버티며 살아낸 거야. 지지만 지켜왔던 꿈들 이게 전부는 아닐 거야. 꿈은 날 꼭 올 거야. 괜찮아, 잘해온 거야. 네가 헤매는 오늘은 흔적이 될 거야. 시원한 바람 불어오면 우리 좋은 얘기 나누자. 시간을 함께 걷자.
가족보다 훨씬 많이 만났거든요. 좋아요, 이렇게. 네, 언제 이런 음악을 같이 해보겠어요.
그렇죠. 앞으로 계속 하면 되죠.
어?
<laughs> 댄스 해야지. 형 무슨 소리 하는 거야.
조한아, 가자 이제.
명수 형이랑 할 때랑 달랐어요. 명수 형 힘들어요. 형돈이 형 편해요.
팔 년째 명수 형 힘들어요.
아, 이 노래를 이제 리믹스 할 거거든요. 그래갖고 싫음 말어만 싫음 말어 싫음 말어 이것만 살려가지고 이디엠 만들려고요. 지금 진짜.
오늘 뒤풀이라는 핑계로 형이 다 소집한 거라 그러던데.
뭐, 야, 회식을 미쳐버리겠네 정말.
가요제 모든 멤버를
열받게 하지 마.
방송 떠나서 오늘 괜찮았니? 뭐 이런 대화도 나누고 진짜 사적으로 좀 가까운 느낌이 들고.
하하 형이라는 또 좋은 친구이자 형을 또 얻은 느낌이어서.
명수 형이 없으면 또 이런 노래는 나, 나오지 않았을 것 같아요.
네.
길이 오빠가 파트너가 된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행운이라고 생각을 하고, 그래서 굉장히 좋은 시너지가 많이 나왔던 것 같아요.
아, 저는 아쉽죠. 얘가 많이 생각날 거예요, 제가.
오늘 끝나면 번호 바꿔요. <laughs> 연말 베스트 커플상 노래요.
너 안 할 거지?
타면 가요.
저희 같은 그런 밴드에게는 이런 정말 좋은 기회거든요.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근래 누군가를 위해서 곡을 써본 지가 정말 오래됐어요. 이번 가요제를 하면서 어, 다시 되찾은 것 중에 하나가 누군가를 위해서 곡을 만든다라는 게 이렇게 기쁜 일일 수 있구나를 정말 여실히 깨닫고 있어요. 그래서 음, 음악하길 잘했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.
그게 너여서 좋아. 우리 함께.
시청자 여러분, 그리고 함께해 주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